지난주에 이어 부산에서 저녁에 가기 좋은 두 곳 방문했습니다. 물론 찐맛집으로요. 안녕하세요. 니가 먹는 그 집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대로 지난주에 이어서 부산에서 저녁에 방문하기 좋은 두 군데 다녀왔습니다. 예약 없이 맛보기 힘든 양곱창과 맛있어서 소문난 찜닭을 먹어봤습니다. 그중 양곱창을 먹기 위해 방문한 백화양곱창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유명 맛집인데요. 그만큼 정말 맛있을지 직접 다녀왔고요. 찜닭 맛집으로 손꼽을 수 있는 멕코이치킨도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두 군데 방문했고요. 두 군데 모두 추천이 많은 맛집으로 정말 맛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가셔야 할 맛집이 딱 정해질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시죠. 먼저 함께 가볼 곳은 자갈치시장 대표 맛집 백화양곱창입니다. 백화양곱창은 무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약 칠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곳인데요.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이 사랑받으며 부산을 대표하는 양곱창 맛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곳의 가장 큰 매력은 여러 개의 호수가 모여있는 독특한 분위기와 연탄불에 직접 구워주는 양곱창의 깊은 맛인데요. 이 조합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꾸준히 찾는 곳입니다. 인기가 많은 만큼 예약 없이 방문하면 웨이팅은 기본입니다. 예약하지 않으면 빈자리가 나는 순서대로 배정되니 참고하세요. 저희는 전현무계획에 방영되었던 일 호점을 예약하고 방문했습니다. 부산을 대표하는 맛집이라 기대가 큰데요. 과연 그만큼 맛있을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백화양곱창의 주소와 위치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용 주차장은 없고 주변의 주차장 이용하셔야 합니다. 자갈치시장 인근이라서 주차장이 여러 군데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하철 이용 시 일 호선 자갈치역에서 가까우니 도보 이용도 편한 편입니다. 백화양곱창의 영업시간은 오후 열두 시 오픈하여 이십사 시에 마감입니다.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요일은 정기 휴무이니 방문 계획 있으시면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는 평일 오후 예약 시간에 맞춰서 웨이팅 없이 방문했고요. 내부로 같이 들어가 보시죠. 입장하면 여러 호수가 보이고 저희는 예약한 일 호에 자리 잡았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오래된 노포의 정겨운 분위기가 느껴졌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손님들로 북적이기 시작하던데요. 주문해야 하니 메뉴 같이 보시죠. 이곳은 메뉴 구성이 간단하여 고민할 필요 없는 게 장점입니다. 저희는 양소금구이와 모듬 양념구이 주문했습니다. 물론 저녁 시간이라서 빠지면 안 되는 소주와 맥주도 주문했다는 말씀 드리면서 속에 기다리는 또 다른 맛집 멕코이치킨 다녀오시죠. 이번에는 부산 현지 분들이 강력 추천하는 찜닭 맛집 멕코이치킨입니다. 멕코이치킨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개업하여 약 삼십 년의 전통을 가진 곳입니다. 다른 찜닭과는 차별된 맛으로 현지 분들뿐만 아니라 부산에 방문한 많은 분들도 찾으신다고 하는데요. 그 인기를 증명하듯이 주말이나 저녁 시간대에는 많은 분들이 방문하여 웨이팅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만큼 맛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는데요. 과연 얼마나 특별한 맛일지 저희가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저희가 방문한 곳은 멕코이치킨의 본점인 부평점입니다. 원래 같은 거리에 일, 이 호점이 따로 운영되었지만 최근 한 곳으로 확장 이전하며 더욱 넓고 쾌적한 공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확장 전에도 많은 분들이 방문하여 꾸준히 웨이팅이 있던 맛집이었는데요. 너무 기대가 되니 바로 가보시죠. 먼저 멕코이치킨 본점인 부평점 주소와 위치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 이용 시 주차장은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으니 근처 주차장 이용해 주셔야 됩니다. 이곳 역시 도보로 방문할 경우 지하철 일 호선 자갈치역에서 크게 멀지 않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멕코이치킨 영업시간은 오후 네 시 삼십 분 오픈하여 오전 두 시까지 운영하며 금요일과 토요일은 오전 세 시까지 운영합니다. 매달 첫 번째 화요일 정기 휴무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보시죠. 비교적 최근에 확장하여 깔끔한 내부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저희는 오픈 시간에 맞춰서 방문하여 웨이팅 없이 입장했습니다. 주문해야 하니 메뉴 같이 보시죠. 저희는 대표 메뉴인 야채 찜닭과 공깃밥 주문했고요. 방문하시면 통닭도 많이 드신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리면서 찜닭 준비되는 동안 백화양곱창 음식 나왔을 테니 같이 다녀오시죠. 여긴 다시 백화양곱창입니다. 자리에 앉으니 바로 물김치와 상추겉절이, 양념장을 먼저 내어주시네요. 양소금구이를 먼저 사장님께서 직접 구워주시는데요. 친절한 설명과 함께 맛보라고 염통도 같이 내어주셨네요. 양소금구이는 파인애플 원액으로 부드럽게 숙성한 후 소금뿐만 아니라 후추, 참기름으로 간을 해서 구워주십니다. 연탄불에 올려진 순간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는데요. 사장님께서 꼼꼼하게 구워주셔서 기다리는 동안 군침이 올라오네요. 먼저 염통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이고 찍어먹는 양념이 진짜 맛있네요. 역시 소맥과 같이 한잔했고요. 이어서 양소금구이 먹어봤습니다.
쫄깃하면서 오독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인상적이고 연탄불에 구워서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더 살아납니다. 여기에 양념장을 곁들이니 감칠맛이 훨씬 더 좋네요. 처음에 내어주신 물김치도 시원하니 정말 잘 어울리네요. 너무 맛있어서 양은 금방 삭제시켰고요. 이제 모듬 양념구이 차례입니다. 구성은 양과 대창, 염통, 곱창으로 준비되어 있고 불판에 올리는 순간부터 매콤달콤한 양념이 퍼지면서 군침이 돌기 시작합니다. 역시 염통 먼저 한입 했는데요. 소금구이 때와는 또 다른 매력이 느껴지네요. 고소했던 소금구이와는 달리 양념구이는 달콤하고 매콤한 맛이 확 느껴지네요. 소금구이와 양념구이를 함께 드실 때는 소금구이 먼저 먹고 양념구이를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양가대창, 곱창을 먹었는데요. 양념구이는 매콤하면서도 달짝지근한 맛에 마늘향이 더해져서 풍미가 끝내줍니다. 특히 곱창과 대창은 고소한 기름이 배어나서 진짜 술을 부르는 맛입니다. 조금 먹다 보니 사장님께서 우동사리를 추천해 주셨고 남은 양념장에 비벼주셨는데 이게 별미입니다. 양념 소스가 맛있으니 뭘 넣어도 맛있을 수밖에 없네요. 진짜 배 터지겠는데 빠지면 안 되는 볶음밥도 먹었습니다. 직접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볶음밥은 모듬 구우면서 나온 고소한 기름과 양념 소스가 잘 볶아져서 너무 맛있었다는 말씀 드리면서 음식 기다리고 있는 멕코이치킨 다시 다녀오시죠. 다시 돌아온 멕코이치킨입니다. 주문하고 잠시 기다리니 양배추 샐러드와 치킨무가 먼저 나왔고요. 이어서 바로 등장한 메인 메뉴 야채 찜닭 도착했습니다. 딱 봐도 빨간 양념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닭고기와 듬뿍 들어간 야채, 당면까지 한눈에 보이고 국물은 자작하고 먹음직스럽습니다. 국물을 한 입 먹어보니 자극적이지 않고 달큰한 맛이 정말 좋네요. 이렇게 국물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계속 손이 가는 맛인데요. 찜닭에서 보기 힘든 수제비 사리가 들어가 있네요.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쫀득한 식감이 정말 좋았고요. 당면도 양념을 잘 흡수해서 쫄깃하면서 맛있고 계속 먹게 되네요. 이제 닭고기 먹어봤습니다. 고기가 아주 야들하고 쫄깃해서 식감이 정말 좋고 매콤하면서도 깔끔한 맛이에요. 고추장 베이스인데도 전혀 텁텁하지 않고 깔끔한 맛이 계속 입맛을 돋굽니다. 같이 들어간 야채도 부드럽게 잘 익어서 맛있고 밥이랑 먹으면 완벽한 조합이었습니다. 야채 찜닭 국물이 너무 많지 않은 자작한 스타일인데 국물이 달짝지근하면서도 감칠맛이 강하고 자극적이지 않아 계속 손이 가는 맛이었습니다. 닭다리도 덜어서 먹어봤는데요. 퍽퍽하지 않고 쫄깃한 식감이 살아있고 양념이 잘 배어있어서 더욱 맛있었습니다.
고기와 야채, 당면, 수제비 모든 재료가 고르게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잡내도 전혀 없고 양념이 중독성 강한 편이었습니다. 찜닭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다음 방문 시에는 통닭 메뉴도 같이 주문해서 먹어봐야겠네요. 편집하는 지금도 영상 보니 다시 먹고 싶어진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백화양곱창부터 멕코이 치킨까지 정리하러 가시죠. 잠시 돌아온 백화양곱창입니다. 백화양곱창은 칠십 년 전통의 부산 대표 맛집으로 연탄불에 구운 양곱창과 소금구이의 조화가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양념구이는 감칠맛이 일품이었고 우동사리, 볶음밥까지 완벽했습니다. 사장님께 여쭤보니 소금구이와 양념은 주문건이 거의 반반이라고 하시는데요. 저는 양념구이가 좀 더 좋았습니다. 양념구이 드시면 꼭 우동사리 추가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너무 맛있게 먹고 연탄불 양곱창의 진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총 십이만 삼천 원 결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멕코이 찜닭입니다. 이곳은 찜닭 대표 맛집으로 야채 찜닭은 국물이 자작하면서 달콤하면서도 감칠맛이 풍부해서 정말 먹을수록 빠져들게 만드는 맛이었습니다. 또한 수제비와 당면은 양념을 흡수해서 쫄깃한 식감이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닭고기도 부드럽고 쫄깃하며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맛과 양념, 식감 모두 전부 만족스러웠습니다. 저희는 부산을 떠나는 날 방문하여 주류는 주문도 못하고 통닭 메뉴도 못 먹었는데요. 다음에 방문하면 꼭 먹어야겠습니다. 멕코이 치킨은 매콤달콤한 찜닭으로 방문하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역시 맛있어서 거의 다 먹었고요. 총 삼만 천 원 결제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부산에서 저녁에 방문하면 좋은 두 군데 백화양곱창과 멕코이 치킨 다녀왔습니다. 백화양곱창과 멕코이 치킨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곳으로 백화양곱창은 고소하고 담백한 소금구이와 매콤달콤한 양념구이 양곱창을 맛볼 수 있고, 멕코이 치킨은 매콤하고 감칠맛 나는 찜닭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부산에서의 맛있는 저녁 한 끼 즐기고 싶다면 두 곳 모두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보여드린 두 군데 모두 너무 맛있어서 따로 한 곳만 추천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술을 같이 드셔야 한다면 백화양곱창, 밥을 드신다면 멕코이 치킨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 여행이나 메뉴 결정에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만드는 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맛있는 지역에서 진짜 맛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꼭 뵙길 바라며 여기까지 니가 먹는 그 집이었습니다.